너무 장사적으로 하면 이성구 목사님이 너무 뭐하다고 저, 뭐래.
아니 아니 아니. 쓰는 기능 알려드리려고. 예.
아니, 약간만 뭘 하세요.
네, 그렇게 할게요.
약간만, 약간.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하야사입니다. 오늘 아주 귀한 곳에 저희는 왔습니다. 이성구 목사님이 계시는 사랑의 빨간 밥차 본부에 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온갖 교회에서 이곳에 오셔서 회의를 하시는데 그동안 의자가 불편했었어요. 그런데 우리 김선환 대표님께서 이렇게 멋있는 의자를 기증을 해주셨습니다. 예, 이렇게 두 개로 분리되어 있는 의자, 굉장히 편안한 의자입니다. 저 이성구 목사님께도 의자 드렸는데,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많은 목사님들이 이제 의자에 계속 앉아 계시고 또 설교 준비하시느라고 허리도 불편하시고 그랬을 텐데 목사님께 좋은 의자를 선물해 주신 우리 김선환 대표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예, 의자 이거 기능 좀
아,
예, 예,
알려주시겠습니까?
네.
네.
예, 예.
네, 의자는 예, 예, 기본적으로 보면 좌면이 두 개로 분리돼서 압력 분산이 되고 있고요.
음,
장시간 앉아도 예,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두 개의 좌면이 이렇게 조금씩 움직이고 예, 등의 요추 기능이 탄탄하게 잘 받쳐주고요.
음,
아, 뒤로 이렇게 하면 뒤로 이렇게 젖혀지고 예, 예, 뒤로 젖혀지기도 하고 예, 고정되기도 하고요.
음,
예, 그다음에 목까지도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면서 어, 목의 음, 목의 목의 움직임에 따라서 같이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목사님 앉아 계셔서 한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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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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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보시겠어요? 네.
음.
네, 네.
네,
아유, 아유, 편안하고.
아우, 좋네요. 네.
요, 요렇게 하면은 고정된다고 그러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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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네, 네, 예,
이 오른쪽도 되는 건가요?
이렇게 되면, 예,
같이?
네, 네, 오른쪽은
고정됐고, 음, 아,
음.
높낮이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이거 고정돼서 좋고, 그 다음에 요거는 높낮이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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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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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예, 잠깐만요. 이렇게 하면 내려가고, 음, 이렇게 하면
음. 음.
예, 올라갑니다.
또 올라가고,
네, 네,
음.
예,
음,
네.
예, 아주
네,
그리고
좋습니다.
목사님 이렇게 좋은 의자에
목사님.
음, 음.
편안히 계셔서 더 많은 선한 영향력이 끼치시기를 바라고요.
네,
우리 김선환 대표님 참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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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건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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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크리스마스
네.
제가, 제, 제가 이게 허리가 많이 이제 뭐 하고,
선물입니다.
네.
네.
저 요추도 그렇고, 좀 등, 어깨도 그렇고 그런데
아, 그러셨군요.
네.
너무 편안한 의자 저 우리 김 대표님 주셔서
음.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크리스, 크리스마스 선물 아주 <laughs> 선물.
이천이십이 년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네.
예, 여기 오시는, 여기 오시는 선교사님들, 목사님들이 아주 상당히 편안해요.
네, 축성탄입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축성탄입니다.
네,
여러분, 메리
네,
감사합니다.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예, 예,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